안녕하세요. 고수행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백집 속에서 수를 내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모양을 보시면은 지금 여기 약점이 있죠. 끊어지는 이 끊어지는 약점을 이용해서 여기서 수를 내야 됩니다. 과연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수를 내는 방법을 수읽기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서 이렇게 끊는 수가 급소 같죠? 만약에 이렇게 놓으면은 백은 이건 안 됩니다. 예, 이거는 이건 큰일 났죠? 큰 수가 났습니다. 잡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쪽을 나간다. 단수 치고 이렇게 따는 순간 이건 아무것도 안 됩니다. 놔둬요. 이렇게 놓으면은 어떻게 될까요? 이거는 예, 아무것도 안 돼요. 그러면은 이거 뽑는 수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안 되고요. 여기서 정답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선 어떻게 해요? 나갑니다. 그냥 나갔을 때 이렇게는 안 되죠? 이렇게 잡아야 될 때 여기서 아까 이렇게 치는 수는 똑같아져요. 이거는 안 돼요. 이래서 안 됩니다. 이래서 끊지 말고 그냥 무식하게 나갑니다. 나갔을 때 이걸 잡게 되면은 이렇게 단수 쳐서 아까 모양하고 틀려집니다. 이거는 따게 되면 잡아야죠. 치중에서 자, 이렇게 젖히면 이건 상당히 지금 백이 곤란해졌습니다. 예, 큰 수가 났습니다. 그럼 여기서 이렇게 나갔을 때 잇는다. 자, 이었을 때 이때는 어떻게 할까요? 이렇게 뻗습니다. 뻗으면 지금 끊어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어디를 놔야겠죠? 이렇게 놓고 나갑니다. 젖힐 때 이렇게 꼬부립니다. 이렇게 꼬부리면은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는 자, 이렇게 11로 단수 못 치게 해놓고요. 이거는 상대방이 잡으면 이건 치중 가서 백이 죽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 수가 여기 들어오기 위해선 두 수나 허비를 해야 돼요. 있는 수면 자, 이렇게 해서 이거는 백이 잡힙니다. 그러면 여기서 11로 놨을 때 이렇게 된다. 단수치기 위해서. 그러면 놓고요. 여기서 여기 놔야 되겠죠? 그럼 이제 흑은 이 돌하고는 싸울 수가 없고 여기서 어떻게 해요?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이렇게 먹여칩니다. 그래서 단수 치면은 이것도 아주 큰 수가 났죠? 예, 흑이 또 먼저 따는 패예요. 패 가면 여기 또 있습니다. 예, 이건 백이 버틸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흑이 일로 뻗고 단수 칠 때 이렇게 나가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. 있는 수는 아까 해봤죠? 이렇게도 이렇게도 해보고요. 이거 따는 수는 안 해봤네. 이거는 수가 났죠? 예, 백이 잡혔습니다. 그래서 관건은 흑 일로 나가고 이 산까지 나가야지만 수가 된다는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백집 속에서 큰 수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